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헌지쌤 이동헌입니다. 이번 시간은 백삼십삼 번 마천루 꼭대기의 위험한 노동자들이라는 박용현님의 글을 공부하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천루라는 거는 초고층 건물. 마천루라는 말은 초고층 건물. 어, 아마 백 층 가까이 되는 그런 건물을 마천루라고 하고요. 꼭대기에 위험한 노동자들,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어, 어, 노동자들의 어떤 안전, 안전에 대한 것. 어, 우리가, 어, 아파, 높은 데 올라가면 무섭잖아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이런 건물을 짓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의 안전에 대해서 얼마나, 얼마나 지켜지고 있는가. 어, 어, 그러니까 뭐랄까, 건물을 짓는데 사람 목숨을 잃어가면서까지 건물을 짓는다는 것도 문제가 있는 것이죠. 보다 더, 어, 의미 있고 더 다양한 건물을 통해서 이제 의미 있고 다양한 삶을 살려고 하는 것인데, 그걸 통해서 뭐랄까, 사람이 이렇게 안전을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죽게 만든다. 이런 것 좀 이제 문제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분은, 이분은, 어, 예전에, 예전에 어떤 사례를 통해서, 사례를 통해서, 사례를 통해서 지금, 어, 다른 나라의 사례, 다른 나라의 사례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에 대해서, 어, 짤막한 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쌤이 이 글의 어떤 메시지가 중요해서 길이가 좀 짧음에도 불구하고 쌤이 선택한 거니까 잘 한번 읽어봅시다. 항상 무엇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우리는 무엇을 더 보고 배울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볼게요. 어, 일 문단 보겠습니다. 마천루 꼭대기의 점심은 아찔한 사진이다. 사진에 대한 얘기입니다. 천구백삼십이 년이니까 이때가 이제 미국의 어떤 경제 위기, 경제 대공황, 대공황. 공황이 이제 패닉이잖아요. 경제 이제 뭐, 어, 경제 굉장히 불황이 안 좋아졌어. 실업자 늘어나고 일자리 없어지고 그런 것들. 그때, 그때의 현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미국 뉴욕의 초고층 건물 록펠러 센터 건설 당시 지상에서 이백오십육 미터 높이에 있는 한 가닥 철제 빔에 걸터 앉아 점심 식사를 한 노동자 열한 명의 초상이 남겨있다. 다리가 후들거려 단 몇 초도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고공의 좁디 좁은 공간에서 노동자들은 도시락을 먹으며 담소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이야기를 주고받고 느긋하게 담배도 나눠 피운다. <laughs> 여러분들 그럴 수 있습니까? 전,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되게 너무 보면 사진 한번 볼까요? 쌤 사진은 원래 이 글에는 없는데 쌤 사진을 여러분들 보라고 실어놨어요. 어, 잘 보이십니까? 어, 이게, 이게 철제 빔이야. 철제, 이게 아무것도 없어. 어, 바람 휙 세게 불면 그냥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것들. 그래서 막 표정이 되게 여유로워 보여. 자, 이 사진에 대한 얘기고요. 이 사진은 록펠러 센터 건축을 홍보하기 위해 연출된 것이지만, 아, 실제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이들에게 이제 연출된 거야. 근데 등장인물은 실제 현장에서 일하던 노동자들이었어. 그러니까 배우가 아니라 뭐 스턴트맨이나 그런 훈련된 사람들이 아니라 그 당시에 일하던 사람들이 이 자리에 간다라는 거지. 신원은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지만 대부분 대공황 시기를 힘겹게 건너야 했던 이민 노동자들, 지금 저기 뭐 유럽에서 이제 아일랜드라든가 이런 데서 온 사람들로 추정된다. 뉴욕의 스카이라인을 일군, 스카이라인은 이제 고층 건물들의 숲을 말하는 거지. 담대한 개척 정신. 미국은 이제 뭐 서부 개척 해가지고 새로운 걸 더 개척하는 그런 걸 높이 평가했잖아. 뭐 프론티어 정신이라고 하잖아. 상징한 영웅적 이미지로 미국의 시사주간지 타임에 세상을 변화시킨 백 대 사진에도 선정됐다. 사진에 대한 얘기야. 근데 이분은, 그런데 이게 중요한 거지. 이분이 할 얘기는 이제 사진 속 노동자들은 아무런 보호장구도, 다시 한번 볼까요? 보호장구, 헬멧도 없고 뭐 안전끈도 없고 휙 날아가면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면 그냥 이백오십 미터니까 죽는 것밖에 없겠지, 그지? 밑에 뭐, 뭐 그물도 안전 펜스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이분은. 아무런 보호장구도 착용하지 않고 있다. 안전모, 구명줄도 없다. 당시 찍은 작업 장면 역시 별다른 보호장비 없이 일하는 아찔한 모습은 다를 바 없다. 이 건물을 도중 세 명의 노동자가 사망했다. 비슷한 시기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공사에서는 다섯 명 공식 사망자가 기록됐다. 크라이슬러 빌딩은 한 명의 희생자도 내지 않고 지어졌다. 천팔백팔십구 년 완공된 프랑스 파리 에펠탑도 안전 난간과 보호막 등이 설치돼 공사 중 희생자가 한 명에 그쳤다. 백 년 전에도요. 천구백십일 년 완공된 초대형 유람선 타이타닉호도 건조 과정에는 여덟 명이 숨졌다는 기록이 있다. 이게 세계의 어떤 건, 건술, 거, 건설, 건축의 어떤 그런 거의 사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로부터 백 년가량의 세월이 지났다. 이천십칠 년 완공된 서울 롯데월, 롯데월드 타워 건축 과정에서 네 명의 노동자가 희생됐다. 같은 해 우리나라 건설 노동자 백십만 명당 사고 사망자 수는 이십오 점 사오 명으로 경쟁력 개발기구 선진국 클럽이라는 뭐 서른 몇 개의 국가가 있어요. 평균이 팔 점 이구 명인데 평균보다 엄청 못한 거, 평균 팔 점 이구 명인데 우리나라는 사망자 수가 세 배나 높아. 이거는 좀 이게 문제인 거야. 이게 이, 이분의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건설된 건설업 산재 사망자. 산재는 산업재해예요. 산업재해. 어, 회사에서 혹은 공장 일터에서 일하다가 어, 사망한 그런 일들을 산업재해라고 하죠. 사망자는 사백오십팔 명에 이른다. 사망자뿐만 아니라 다치신 분도 엄청 많겠죠. 숫자에 포함, 우리가 통계는 못 봐서 모르겠지만 삼성, 대우, 현대 등 조선소에서는 최근 오 년 동안 칠십팔 명이 희생됐다. 지난해 전체 산업 현장에서 사고로 팔백팔십이 명의 소중한 생명을 잃었다. 그래요? 어, 이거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사망하시는 거야. 백 년 전에도 이런 건물들에서도 이렇게 한 명에 그치고 한 명도 내지 않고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백 년이나 지났으면 안전기술도 배를 짓는 기술, 어, 건물을 짓는 기술이 더 발전한 만큼 사람의 목숨을 더 안전한 기술도 충분히 더 발전하지 않았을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왜 이렇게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돌아가셔야 하는 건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것이지. 음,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그래서 나오는 것이, 그 나온 것이 중대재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라는 어, 법이야. 이거 우리 학기 초에 이, 삼월 달에 한참 얘기가 많이 됐었었죠. 그 법이 제대로 시행되고 좀 더, 더 보완하고, 보완하면 훨씬 더 안전한 일터. 그러니까 일터 나갔다가 돌아오지 못하는 게 얼마나 끔찍하고 비극적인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부모님이 일터 나갔다가 못 돌아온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형제가, 여러분 친구가 이렇게 생각한다면 남의 일이 아니라 당장 여러분 자신의 일이고 우리의 일이 되는 것이죠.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요. 우리 공부했던 개념이니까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제정이 됐고 시행을 이제 앞두고 있어요. 유예 기간을 좀 두고 아직까지 시행이 안 되고 있거든요. 이제 좀 더 되고 좀 더 이제 일부 사람들은 그게 조금 더 처벌이 좀 미약하다, 좀 더 보완해야 된다 이런 말도 있으니까 시행하면서 문제가 생기면 더 보완하게끔 우리가 더 어제 말했듯이 시민의 관심과 참여, 민주주의는 이렇게 시민의 관심과 참여, 우리가 관심이 없으면 그냥 모른 척하게 되고 그냥 너무 유야무야 끝이 흐지부지 되고 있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항상 얘기하고 말하고 확인하고 점검하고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걸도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다 노동자가 돼요. 우리가 대부분 다 노동자가 될 겁니다. 극히 일부가 사장님이 되거나 되겠죠. 그렇지만 대부분 노동자가 되는데 어느 일터에서건 안전은 최고의 가치이죠. 목숨 잃어서까지 일을 할 수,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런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죠. 필요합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올해도 건설 현장에서, 공장에서, 항만에서, 조선소에서 참사, 어, 끔찍한 사고죠. 이어지고 있다. 저 허공의 철제 빔 위에서 무방비로 일하는 듯한 위험노동, 위험노동의 일상화가 사진보다 선명한 현실이다. 이런 현실을 우리가 깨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노동자들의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고 반드시 그거를 해결해 만들어내야 되겠다. 저를 위해서라도 여러분을 위해서라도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